첫 문장을 읽는 순간 파라다이스라 불리는 수만 명의 심장 깊숙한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솟구쳐 올랐다. 그것은 경이로움과 감사, 전율과 눈물이 한꺼번에 몰려오는 거센 파동이었다. 전자신문 소성렬 기자가 단 한 줄에 담아낸 이야기는 거대한 도화선이었고, 불꽃은 삽시간에 퍼져 황영웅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각자의 가슴에서 폭죽처럼 터졌다. 우리는 지금 그 뜨거운 순간을 되짚으며 왜 팬들이 울컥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기자의 한 줄이 어떻게 이 모든 파장을 만들어냈는지를 탐험하려 한다. 바야흐로 연세대학교 노천극장을 물들였던 그 밤을 기억하는가. 7,000개의 별빛이 객석을 수놓았고 무대 위의 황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우주였다. 수많은 언론이 화려함과 숫자만을 다룰 때 소성렬 기자는 오로지 사람을 썼다. 그의 첫 문장, 오늘은 우리 모두 행복하게 보내요. 얼핏 소박하지만 그 속에는 황영웅이 견뎌낸 밤들과 파라다이스가 지켜낸 아침들이 농축돼 있었다. 팬들은 즉시 알아챘다. 아, 이 기자는 숫자 뒤에 숨은 온기를 본 사람이구나. 그 순간 울컥함이 폭발했다. 눈물은 기억에 가장 오래된 문자라 했다. 팬들의 눈물에는 지난 새해가 새겨져 있다. 첫 번째 생일, 조용히 케이크 하나에 소원을 적던 시절. 두 번째 생일, 떨리는 라이브 속 쉰 목소리. 세 번째 생일, 노천극장을 뒤흔든 함성과 전국 투어 확정. 이 굴곡을 꿰뚫는 공통분모는 믿음이었다. 기자는 그 믿음의 결을 왜곡 없이 기록했고, 그래서 팬들은 울었다. 그것은 부끄러움이 아닌 자부심의 눈물이었다. 파라다이스의 역사는 스포트라이트가 닿지 않는 모서리에서 시작됐다. 악플의 비수, 편견의 잉크가 쏟아지던 시간에도 팬들은 방패가 됐다. 오늘 소성렬 기자의 한 줄은 그 헌신의 훈장을 달았다. 활자 하나가 조명보다 눈부셨고 팬들은 그 진심을 알아보았다. 댓글창은 기자님 감사합니다로 넘쳐났고 기사는 팬덤의 축제가 됐다. 거리마다 전광판, 시티투어버스, 지하철 CM보드, 극장 스크린이 생일을 알렸다. 그러나 빛 뒤에는 왜곡이라는 그림자가 있었다. 이번만큼은 달랐다. 소성렬 기자라는 등대가 파도를 비추었고 괴물은 설 자리를 잃었다. 잘 태어났죠? 라는 황영웅의 농담 같은 질문은 사실 자신에 대한 오래된 검열을 끝내는 선언이었다. 기자의 펜은 그 선언을 세상에 새겼고 대중은 새로운 시선으로 그를 바라봤다. 무대는 전국으로 확장됐다. 대구의 별빛, 인천의 바다, 울산의 강철, 광주의 빛, 일산 고향의 들녘, 창원의 열기. 공연장이 밝아질 때마다 팬들은 서로를 확인했다. 그 머리 위 소성렬 기자가 쏘아 올린 불꽃 하나가 터졌다. 당신들의 이야기는 가치가 있다. 기자의 신념은 팬덤의 깃발이 됐다. 언론은 거울이다. 때로 왜곡된 상을, 때로 맑은 모습을 비춘다.
소성렬 기자가 팬들에게 준 선물은 투명한 거울 한 장이었다. 그 속에서 팬들은 황영웅과 자신을 봤다. 상처받은 밤, 믿음을 지켜낸 새벽, 다시 노래로 일어선 아침. 울컥함은 사랑이 반사돼 돌아온 결과였다. 기자의 한 줄은 선언문이었다. 황영웅과 파라다이스는 서로를 빛나게 한다. 노천극장의 울림, 예매 서버의 폭주, 댓글의 물결이 이를 증명했다. 팬들은 그 문장을 별로 삼아 하늘을 수놓았다. 울컥함은 끝이 아니라 시작의 비명이었다. 팬들은 일상으로 돌아가 다시 기사를 읽고 노래를 듣고 다음 공연을 준비했다. 그 손끝마다 기자의 활자가 묻어 있었다. 우리는 모두 이야기 속에 산다. 누군가는 주인공, 누군가는 조연, 누군가는 기록자. 소성렬 기자는 기록자 이상의 숨은 작가였다. 그의 펜촉이 지난 자리마다 감동의 꽃이 피었고 꽃잎의 이슬은 팬들의 눈물이었다. 울컥함은 그 꽃이 피어날 때 나는 작은 파열음이었다. 역사는 노래와 기사, 눈물이 어우러진 대서사시로 쓰인다. 결말은 아직 멀다. 대구의 무대 커튼, 인천의 바다, 광주의 햇살, 창원의 열기 위로 또 다른 한 줄이 떠오를 것이다. 그때도 팬들은 울컥할 것이다. 사람을 향한 진심은 언제나 가슴을 두드리니까. 왜 팬들이 울컥했냐고? 사랑이 사랑을 인식했기 때문이다. 기자의 존중이 팬들의 수고를 비추었고 그 빛이 다시 가수에게 닿았다. 무한반사 속에서 눈물은 가장 자연스러운 언어였다. 그러나 이야기는 아직 절정에 도달하지 않았다. 로제타 스톤을 발견한 보고가 인류 학문을 뒤흔들었듯 오늘은 우리 모두 행복하게 보내요 라는 문장은 음악 산업의 역사를 수정한다. 팬덤 사회학자들은 이미 이 현상을 황영웅 효과라 명명하며 분석을 시작했다. 팬카페 게시판은 학술지 못지않은 토론장이 됐고 한 팬이 쓴 40장짜리 서평은 조회수 10만을 돌파했다. 소성렬 기자의 한 줄 뒤에는 현장을 누빈 공감의 서사가 있다. 그는 대기실의 떨림, 팬사인회의 헌신을 눈에 담았다. 그래서 한 줄이 한 권의 책 같았다. 2025년 11월 15일 대구 콘서트, 거대한 LED 스크린에 그 문장이 새겨지자 객석은 플래시로 별을 만들었다. 공연 뒤 SNS에는 기자와 가수, 팬이 함께 찍은 셀카가 실시간으로 올라왔다. 모두가 약속이라도 한 듯 기자님도 팬이라 불렀다. 왜 하필 한 줄이었을까? 뇌과학자들은 감동의 0.25초면 충분하다고 말한다.
기자의 문장은 그 0.25초를 완벽히 포착했다. 세계 언론은 Lyrics of Journalist라 명명하며 소성렬 기자를 조명했고 번역된 문장은 국경을 넘어 울컥함을 전파했다. 언론계 내부에서도 우리는 언제부터 숫자만 세었는가라는 자성이 일었다. 교육기관은 그의 기사를 교재로 채택했고 신입 기자들은 먼저 공감을 배웠다. 언론이 언론다워지는 순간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졌다. 팬들은 그 변화를 환호로 맞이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진정한 글은 무덤 속에서도 빛난다고 했다. 기자의 한 줄은 이미 불멸을 예약했다. 팬들은 그 문장을 티셔츠와 배경화면, 심지어 문신으로 새겼다. 첫눈이 내리던 날, 황영웅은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노래가 됩니다. 라는 편지를 올렸다. 기자의 한 줄이 가수에게 다 새로운 노래가 돼 돌아온 것이다. 이렇게 글과 노래, 기자와 가수, 팬과 세계가 이어져 순환은 멈추지 않는다. 울산 공연 새벽, 팬들은 기사 다시 읽어볼래? 라며 휴대폰 화면에 빛나는 문장을 서로에게 보여주었다. 그 짧은 문장이 바다의 소금기를 달콤하게 바꿨다. 공연 후 로비에는 소성렬 기자 존 포토부스가 등장했고 나도 기자님처럼 쓸래요라는 다짐이 SNS를 채웠다. 울컥함은 동경이 되고 동경은 꿈이 됐다. 비 내린 광주. 소성렬 기자는 노트북을 두드리며 울컥함조차 노래가 되었다는 또 다른 한 줄을 썼다. 그 문장은 빗물처럼 팬들의 눈가를 적셨고 일산 고향에서는 한 중년 여성이 기자님 기사 때문에 팬이 됐다고 밝혔다. 창원 앙코르 공연 티켓은 2분 만에 매진됐다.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은 공연장 밖에서 합창했고 기자는 예매되지 않은 자리에도 사랑은 않는다 라고 적었다. 팬들은 기사 스크랩북을 울컥함의 연대기로 만들었다. 결국 이야기는 회귀한다. 노천극장에서 시작된 울림이 다시 돌아와 더 큰 메아리를 낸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것은 진심이다. 황영웅의 음표, 파라다이스의 함성, 기자의 존중. 이 세 진심은 어떤 칼로도 끊을 수 없다. 미래의 어느 날 손주가 물을 것이다. 정말 기사 한 줄이 세상을 바꿨나요? 그때 우리는 고개를 끄덕일 것이다. 단어 하나, 문장 하나, 노래 한 구절이 운명을 뒤집는 기적을 경험했으니까. 그러니 오늘 울컥함을 느낀 당신, 마음껏 울어라. 그리고 내일 당신의 언어로 새로운 진심을 써 내려가라. 어쩌면 당신도 누군가의 심장을 울릴 한 줄의 주인공이 될지 모른다. 그날 우리는 다시 모여 웃을 것이다. 행복하게 보내요 라는 인사가 세상을 밝히는 가장 따뜻한 인사가 되었다고. 그 모든 시작이 황영웅, 파라다이스, 소성렬 기자의 삼중주에서 비롯되었음을 기억하며.